동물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 침묵 속의 지성. 우리는 흔히 생각하고 느끼는 것은 오직 인간만의 전유물이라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이 광활한 대자연 속에서 침묵하지만 결코 비어있지 않은 생명들의 세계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들의 눈빛 속에, 몸짓 속에, 혹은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무수한 신호들 속에 담긴 생각과 감정들은 과연 무엇일까요? 수십 년간의 연구와 수많은 관찰이 말해주는 것은 놀랍습니다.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깊은 생각과 복잡한 감정들이 저 먼 야생의 동물들에게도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그들의 숨겨진 지성과 감정의 세계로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MJ moojin TV입니다. 생각하고 느끼는 존재들, 단순한 본능을 넘어. 동물들의 인지 능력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단순한 본능적 행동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침팬지는 나뭇가지를 이용해 흰개미를 잡아먹고 돌은 깨뜨려 딱딱한 열매를 깝니다. 이는 단순히 먹이를 얻기 위한 행동을 넘어 문제 해결 능력과 도구 사용 능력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코끼리는 죽은 동료의 곁을 떠나지 않고 흙을 뿌리며 애도하는 듯한 행동을 보입니다. 이러한 복잡한 행동은 단순한 생존 본능으로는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이는 죽음에 대한 인식과 슬픔이라는 감정, 그리고 사회적 유대감을 바탕으로 한 행동으로 해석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오랑우탄 찬택은 수화를 통해 인간과 소통했습니다. 동물원 이송 후 자신을 돌봐준 여성 연구원에게 마음이 아프다고 전한 그의 말은 인간만이 감정과 복잡한 사고를 할 수 있다는 기존의 통념을 뒤흔듭니다. 거울 테스트는 동물의 자아인지 능력을 측정하는 전통적인 방법이었지만 모든 동물이 이 테스트를 통과하는 것은 아닙니다. 개는 시각보다 후각에 훨씬 민감하다는 점에 착안한 냄새 테스트 결과 개 또한 자신의 오줌 냄새를 통해 자신을 인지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곤충의 세계에서도 놀라운 지능과 사회성이 관찰됩니다. 흰개미는 여왕개미를 중심으로 병정개미, 일개미가 역할을 분담하며 정교한 사회를 이룹니다. 페로몬을 이용한 복잡한 의사소통과 집단 행동은 수백만 년간 진화해온 생존 전략의 결과입니다. 감정의 스펙트럼, 기쁨, 슬픔, 그리고 공감. 동물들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다채로운 감정을 느낍니다. 동물원 사육사를 향해 소리를 내며 반가움을 표현하는 호랑이. 이십 년 전 자신에게 아픈 주사를 놓았던 수의사를 기억하고 분노를 표출하는 침팬지 모모. 이들의 행동은 단순한 반응을 넘어 명확한 감정 표현임을 보여줍니다. 고릴라 코코는 자신이 키우던 고양이가 죽자 슬픔을 표현하며 식음을 전폐했습니다. 이는 사랑하는 존재를 잃은 슬픔과 애도의 감정을 이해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가슴 아픈 증거입니다. 암컷 고릴라 릴라 역시 이십 년 이상 함께 살았던 남편의 죽음 이후 먹이를 거부하며 깊은 우울증을 겪었습니다.
동물들은 타인의 고통을 느끼고 공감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가 질투심을 느낄 때 인간과 유사하게 뇌의 특정 부위가 활성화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복잡한 사회적 감정 또한 동물에게 존재함을 시사합니다. 즐거움과 기쁨 또한 동물의 중요한 감정입니다. 개가 입을 벌리고 혀를 내미는 것은 편안하고 행복할 때 보이는 자연스러운 표정이기도 합니다. 고양이는 좋아하는 사람의 곁에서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며 이는 호감의 표현입니다. 소통과 관계, 보이지 않는 연결고리. 강아지는 보호자와의 유대 형성에 뛰어난 능력을 보입니다. 사람의 표정을 인식하고 주인이 힘들 때 위로하려는 행동은 강한 사회적 본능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복종을 넘어선 감정적 교감의 증거입니다. 고양이는 독립적인 성향을 보이면서도 세밀한 사회적 신호로 교감합니다. 꼬리를 세우거나 느리게 눈을 깜빡이는 행동은 신뢰와 애정의 표현이며 이는 고양이 나름의 방식으로 관계를 맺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돌고래는 복잡한 사회 구조와 함께 고도의 의사소통 능력을 자랑합니다. 클릭과 휘파람 소리로 서로 대화하고 심지어 서로의 이름을 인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 능력은 그들의 사회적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합니다. 늑대는 명확한 서열 체계와 협동 사냥을 통해 무리의 생존을 극대화합니다. 리더십과 복종, 그리고 서로의 역할을 존중하는 모습은 인간 사회의 조직과도 유사한 면을 보입니다. 이러한 협력은 동물의 생존 본능과 사회적 지능의 결합체입니다. 공존을 위한 성찰. 동물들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인간 중심적인 사고방식으로 인해 동물이 느끼는 고통과 기쁨, 슬픔과 사랑을 간과해왔을지도 모릅니다. 동물의 감정을 인정하는 것은 단순히 동물을 이해하는 것을 넘어 우리 자신을 이해하는 깊은 성찰의 과정입니다. 그들의 삶을 존중하고 그들의 감정에 귀 기울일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으로 조화로운 공존의 길을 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마다의 방식으로 세상을 느끼고 생각하는 존재들, 그들의 침묵 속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미래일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